어째서? 그렇구나. 그런데 내가 진심이야. 내가 진심이라고. 시작해라. 당장. 당연하잖아. 두근두근을 하려면 필요한 코스인걸. 푹. 왜 그래? 시작하라니까. 내가 두근두근하게 해줄게. 왜 거부하는 거야? 왜 거부하냐고! 가만히 있어. 알겠지? 그래, 그래. 그렇게 얌전히 있으면 정말 귀엽잖아. 정말로 귀여워. 자자. 하연아, 자. 안 자면서 말 좀 해주지. 그래? 내 남편 내일 학교 가야 하니까 아침은 내가 싸줄까? <laughs> 그래, 그래. 듬뿍 먹고 듬뿍 힘을 내야지. 그래야 우리 남편이 건강해지지.
<laughs> 귀엽다. 응, 하연이 냄새 좋아. 아, 정말로 좋다. 달콤하고 사랑스러운 냄새. 너무 귀여워. 조금은 두근두근 거린다. 왜 몰라? 알 수 있잖아. 하연이는 연하의 여자친구를 원했잖아. 그래, 알겠어. 오빠라고 부를게.